그 영롱한 자태를 뽐내고 있는 립스틱 한번 저희가 또 보도록 할게요. 케이스가 정말 이게 웬일이야. 아, 굉장 어... 너무 예뻐요. 어... 아, 여슬공 같아. 진... 저는 솔직히 이 아까 보고 아이라인 줄 알았어요. 일단 색깔이 너무 예쁘죠. 색상 총 30개가 있는데요. 지금 저희한테 있는 이세 가지 색이 아시아 주력 어... 색상이라고 해요. 예뻐. 뉴트럴 핑크, 코랄 핑크. 그리고 밝은 레드까지 음. 우리나라 여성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컬러고요 네. 일단 발색이 끝내줍니다. 텍스터가 진짜 부드럽고요 가장 뛰어난 건 밀착력인 것 같아요. 자석처럼 쫙 달라붙어서 입술에 광택을 코팅하는 것 같은 그런 매끈한 마무리가 진짜 음. 재밌어요. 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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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너무 괜찮아 예쁘다. 아 예쁘다 자색도 너무 예쁘다. 예쁘다 얼굴 환해 보이네요 그래요? 되게 환, 코랄 보여. 약간 오렌지 코랄 역시 음. 여자들은 컬러가 있어야 지 얼굴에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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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입술에 아. 아. 힘 줬다가 뺐다가 얼마나 이걸 하고 싶어 하는지. 아, 아니두분다좀 아, 사용감이 어떠세요? 응. 발색력은 너무 좋은데, 응. 촉촉도 하면서, 입술에 되게 착! 이렇게 달라붙은 응. 느낌? 저는 사실 평소에 좀 이렇게 매트한 립스틱을 좀 선호하는 편이어가지고, 요거는 되게 글로시한데요. 저는 되게 글로시하게 말을 사실 살짝 좀 죽였어요. 그러니까 너무 기름진 그 룩을 별로 음. 안 좋아해가지고, 어. 마무리감이. 네.